산업부도 그렇고 어, 모든 우리 여야 의원님들 공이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게 어, 지금 지금 탄소 중립, 소위 어, 지금 현재 지구 온난화에 대한 문제들은 전 세계가 다 함께 고민을 하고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뭐 지구 온난화의 원인이 어, 단순히 오로지 탄소 때문이라고는 할 수 없겠지만 적어도 어, 탄소를 지금 줄여야 된다라는 데는 공감대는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걸 어떻게 할 거냐. 지금 이게 우리 정부의 고민인데 지금 일단 이천오십 년까지 한다고 그러고 지금 탄소 중립위원회에서 그 이번에 기초안을 내놓, 초안을 내놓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보셨죠? 그 보면 그 저희 안이 여러 가지가 있던데요.
네.
보니까 완전히 석탄을 제로로 하고 그다음에 원전을 한 육 퍼센트 정도 하고 그다음 신재생 에너지 중에서 재생에너지, 신에너, 신에너지를 아직 신에너지 개념은 아직 전혀 우리 학계나 이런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논의가 된 바가 크게는 없습니다만 두 개를 합쳐서 이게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. 한 구십사 퍼센트가 되던데 과연 이게 현실성이 있습니까, 차관님? 어, 뭐 어떤 차관이 이제 답하셔도 됩니다.
예.
이게 현실성이 있습니까?
일단 저희가 저희가 이제 이천 이공오공 탄소 예.
실현 가능한 겁니까? 아, 그러니까 다 알고 실현 가능한지만 제가 시간이 너-, 많지 않기 때문에 반만,
예. 신에너지 같은 경우도 어, 일본이라든가 선진국에서는 지금 어, 실용화 관련해서 연구까지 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실현, 그러니까 가능하다.
아직은 이제 가능할 것으로 보고 저희는 그 지금 저희가 이천오십 년까지는 충분히 준비할 수 있는 기- 시간이 있기 때문에 예,
자, 자, 석탄 에너지가, 자, 그럼 한번 여쭤볼게요. 석탄 에너지를 제로로 한다 그러는데 지금 그 연료를 직접 바로 떼서 전기화시키지 않고 쓰는 에너지 비율이 상당히 많습니다. 예를 들어서 포항의 포스코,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석탄을 바로 자기들이 떼서 지금 전기를 사들이지 않고 바로 떼서 그 철을 만드는데요. 약 구십 퍼센트 정도 쓰고 있습니다. 이런데 드는 비용은 이게 지금 석탄을 다 포기하고 폐기하고 다른 전기로 쓰는데 비용을 혹시 한번 계산해 보신 적 있으세요?
예, 저희가 전문가를 통해서 계산해 보고 있고요.
어느 정도입니까? 예, 어느 정도입니까?
어, 제가 정확한 숫자는 기억은 못하지만 예,
자, 우리 지금 석탄을 다 포기했을 때, 그죠? 원전만 했을 때, 그리고 또 재생에너지가 구십 퍼센트일 때 비용이 나와야 되겠죠. 비용 추계 정도는 나와야 되겠죠. 거기에 대한 비용 추계 나온 게 있습니까?
예, 전, 전문가들이 지금 어, 추계를 하고 있습니다. 그 사항들도 저희가 아, 탄소 타, 탄소 중립 그 시나리오를 딸 짤 때 아, 일반적인 전체적인 그 이게 뭐 여러 가지 가정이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짜고 있고요.
추계를 아직도,
그 다음에 예, 예,
자, 잠깐만요. 그 짠 거 지금 나와 있는 게 있습니까? 자료가?
지금 아직 저희가 아, 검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구체화된 것은 아직 조금 시간이 있습니다.
그런 검토 없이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검토 없이 또 각 산업 분야, 각 분야에 대해서 어떤 경제적 부담을 들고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에 대한 계획 없이 그냥 이공오십 년까지 우리는 무조건 제로합니다. 이렇게 발표하는 게 맞습니까?
예, 그렇지 않습니다.
아, 각 산업별로는 저희가 예,
아니, 지금 아직 계산이 비용이 나오지 않았다고 그랬잖아요. 지금 계속 추계 중이라면서요. 그런데 이렇게 발표부터 하는 게 맞냐는 그 말이에요.
어, 그거는 발표, 발표라기보다는 시나리오입니다.
그게 선언적인 의미입니까?
저희가 가, 예.
시나리오 선언적인 의미라는 거죠.
시나, 시나리오는 저희가 그래도 내부에서 어, 필요한 전문가들과 협의를 통해서 또 산업계 의견을 통해서 예,
자, 지금 에, 에너지원 중에, 에너지원 중에 석탄, 그다음에 원전 등등이 있는데 지금 이 중에 탄소를 전혀 배출하지 않는 게 원전이라는 건 다 알고 계시잖아요.
예, 그렇습니다.
그럼 자, 탈원, 어, 어, 저, 우리가 지금 탄소 중립, 탄소 중립을 실현하기 위해서 원전을 포기할 수 없다는 것도 아, 알고 계시겠네요.
일단 원전 정책은 에너지 전환 정책에 따라서 확정된 저희가 사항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
그러니까 에너지를 전체적으로 지금 이안 삼안을 보면 에너지가 원전이 육 퍼센트 돼 있습니다.
그리고
육 퍼센트. 그리고 구십사 퍼센트가 신재생에너지로 돼 있어요. 이안 삼안이. 이게 현실 가능하냐는 지금 그걸 묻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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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
아니면 의문을 가지고 있느냐, 아니면 현실 가능하냐.
뭐 예를 들면 어, 포스코에서 생산하는 것은 현재 탄소가 없이는 생산, 예.
자, 자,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차관님, 제 그냥 그 목소리를 들려드릴게요. 제가 알기로는 산업부도 헐 했다고 합니다. 헐. 어? 구십육 퍼센트를 신재생에너지로 깔아? 헐 했다고 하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립니다. 제조업요, 포스코를 필요한 제조업에서는 곡소리 납니다. 비용이 칠십, 팔십조가 든다고 합니다. 그런데 국가에서 이런 정책을 시행하면서 보조가 없다, 이건 안 되겠죠. 당연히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업계들하고 함께 고민을 해야 된다고 보고요. 하나만 지적을 하면 지금 영국, 프랑스, 독일 등등은
지금 탄소 제로, 탄소 배출이 일로 갔을 때 제로 하는 데까지 지금 반으로 낮추는데 일에서 영 점 오 낮추는데 삼십 년이 걸렸어요. 우리 지금 현재 우리는 이 점 오, 이 점 오 정도 됩니다. 일을 기준으로 해서 이 점 오 됩니다. 이, 이분들은 삼십 년 전에 이미 산업 구조가 완전히 변했어요. 제조업에서 서비스업으로. 우리하고 산업 구조가 다릅니다. 전기를 많이 쓰는 나라냐 아니냐에 또 달려 있습니다. 여러 가지 고려해야 될 사항이 많아요. 이 무조건 지금 뭐 오십 년까지 제로? 이거는 말이 안 되죠. 지금 중국이 산업 구조가 전기 쓰는 양이 중국의 구조가 우리보다 더 두 배로 더 나쁩니다. 중국은 육십 년이라고 그랬습니다. 탄소만 제로로 하면 뭐합니까? 산업이 살아나야죠. 그래서 본의원이 물론 이제 국감 때 저희가 본격적으로 하겠지만 그 탈원전과 그다음에 탄소 제로가 과연 양립 가능한 것일까? 굉장히 모순되지 않나라는 지적을 하면서 국감 때 이 문제를 심도 있게 다루겠습니다. 그리고 필요한 자료가 하나만 말씀드리고 끝낼게요. 오늘 그 아까 그 저기 회사 어떤 우리 부장인 의원님께서 어, 지적해 주신 그 회사가 보니까 에너지 특화 사업으로 어, 거기에 선정된 회사더라고요. 그래서 에너지 특화 기업 지금 선정됐는데 이거 자료 좀 주시고요. 육십이 개 중에서 칠십육 퍼센트가 전라남도와 광주에 집중돼 있습니다. 칠십육 퍼센트가. 그래서 이 신청한 기업, 그다음에 선정 기준, 그다음에 안에 평가 심사하는 내용 있죠. 그 개인정보 되는 거는 지우시고 어떻게 선정됐는지 그 자료 관련된 자료들을 요청할 거니까 좀 조속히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
죄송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